아따, 오늘 날씨 습하고 덥네. 오늘 또 어떤 레슨을 좀 할까? 임PD?
준비 안 해왔어?
나 그냥 급하게 레슨 끝나고 와가지고. <laughs>
오늘 일단 아이언 들고 있으니까 아이언의 느낌으로 좀 가면 어떨까?
오늘 사실 준비한 게 있어.
오,
내가 어떤 레슨을 준비했냐면, 레슨을 많이 하면서 이 백스윙 top에서 이 손등 얘기를 좀 많이 하는 분들이 있거든?
cupping 되는 거.
이게 cupping, 뭐 피는 거, 뭐 bowing. 근데 내가 왜 이 레슨을 좀 하려고 하냐면은 다 이걸 펴야 되는 줄 알고 있더라고.
아, 그렇지.
맞아. cupping 되면 안 된다고 하고. 근데 내가 좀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그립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이 손목 각도가 다 달라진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장갑을 좀 하나 이렇게 좀 껴볼게. 혹시 내가 요즘 좀 많이 써먹는 레슨인데 너 혹시 뭐 신용카드 있어?
신용카드를?
있냐?
갑자기?
있어? <laughs> 오케이. 내가 좀 갑작스럽긴 하지. 자, 카드를 내가 이제 갖고 온 이유가, 내가 한번 weak 그립, 약간 weak성 그립, neutral, 그리고 strong 그립으로 좀 과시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 일단은 내가 weak 그립을 잡는 하에 이거 한번 껴볼게, 카드를. 여기 한번 좀 가까이서 한번 찍어볼게. 나 지금 되게 weak성으로 잡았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 지금 손등 보여? 카드가 닿는 이 살 부위. 보이지, 여기? 내가 근데 조금 돌려 잡으면 어때?
많이 보여.
좀 더 꺾이지? 여기 압력이 더 세져. 여기 압력이.
걸리네.
여기 압력이 더 세지고, 내가 weak성으로 잡으면은 여기 살 닿는 부분이 압력이 좀 약해지고. 그러면 여기 측면에서 한번 봤을 때 여기 살집 닿는 부위 있지? 이 부위가 똑같은 압력으로 닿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어드레스에 했을 때 그 클럽 페이스를 올라갔을 때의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지. 근데 압력이 똑같거든? 근데 이때 내가 이 압력이 더 많이 들어가면은 이건 cupping이야. Cupping이 되면은 헤드가 어떻게 되지? 헤드가 열린단 말이야. 보이지 지금? 근데 거꾸로 내가 neutral 느낌으로 한번 잡아볼게. 여기 살 닿는 부분이 좀 더 압력이 강해진단 말이야. 아까 weak보다 더 강해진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그 강한 느낌을 똑같이 유지를 해줘야 돼. 그러면 약간 살짝 꺾여 있거든?
근데 내가 여기서 막연히 그냥 우리가 흔히 유튜브나 이런 레슨 받을 때 이거 손등을 펴버리면 헤드가 어떻게 돼? 손등은 펴졌지만 헤드는 닫힌단 말이야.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손등을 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헤드 모양이 중요한 거야. 헤드 모양은 뭐가 결정하지? 그립이 결정해요. 근데 내가 strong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걸 펴버리면 이 카드 뜨지? 그러면 헤드는 왕창 닫혀. 근데 weak 그립으로 잡았을 때 내가 카드가 떠. 그래도 헤드가 그만큼 닫히지가 않는다는 거야. 좀 이해가?
근데 손목보다는 그립에 먼저 신경을 써야 된다.
그렇지. 그러니까 손목 그립을 내가 어떤 그립을 잡냐에 따라서 이 손목 모양을 좀 잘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내가 weak 그립을 잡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어떻게 돼야 돼?
내가 만약에 엄청 weak 그립이야. 여기 한번 잠깐 그립 한번 봐봐. 엄청 weak 그립이지. 그러면 여기가 오히려 어때?
떠있지.
떠 있지? 그러니까 내가 떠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가.
아, 이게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그립 처음에 어드레스 때 잡았던 그립이 백스윙 top에서 똑같이 유지되는 게 중요한 거야.
당연하지. 누구는 손등을 피면 잘 맞는데 누구는 손등 피면 망하는 분들도 있거든?
그렇지.
그건 왜냐하면 그립 모양에 따라서 헤드 face가 병행이 되는 거지. 훅 그립성으로 잡는 사람이 손등을 펴버리면 그냥 망하는 거야. 공은 다 왼쪽. 반면에 그립이 좀 약간 neutral에서 weak성으로 잡는 분들은 피면은 잘 맞고. 왜냐 헤드가 딱 그 원하는 각도에 만들어지니까.
그러면은 올바른 그립과 그러니까 너가 추천하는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사실상 그립은 이제 neutral 잡는 게 베스트지. 근데 보통 사람들이 neutral 잡는다고 해도 그립이 조금씩 다 달라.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내가 가장 확인을 해야 될 거는 이런 카드 같은 거를 한번 꽂아봐. 꽂았을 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압력이 얼마 정도 닿는지를 좀 체크를 한번 해봐. 그러니까 내가 weak성이면은 여기 살집이 압력이 거의 안 닿을 거고, neutral 잡았다고 했는데 좀 많이 생각보다 돌려잡는 느낌이면은 여기 살집 압력이 더 강해지겠지. 그러면은 내가 그 압력을 그대로 유지하는 연습을 해줘야 돼.
아,
그러면 클럽 face가 위에서 square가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클럽 face가 왜 square가 돼야 되지?
케어가 돼야
그래야지 다운스윙 때 뭔가가 보상 동작을 좀 덜 하면서 내려온단 말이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헤드 face가 닫혀 있잖아? 그러면 내려올 때 어떻게 해야 돼?
열어야
열어야 돼. 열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지? 헤드가 뒤로 떨어져. 그러면서 닫힌 거를 이렇게 연단 말이야. 그러면 헤드는 열리지만 패스가 어떻게 돼?
너무 밑에서
몸은 밑에서 들어오니까 인아웃이 과도해지지? 과해지지? 그러다 보니까 또 공이 들어 훅성이 나올 수가 있는 거야. 반대로 헤드가 또 너무 열려 있어. 지금 열려 있지? 이분은 이렇게 치는 게 잘 맞을까? 아니면은 이렇게 치는 게 들어올까? 맞아. 그래서 내가 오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 손등 그립을 잘 잡고 이 손목 모양을 잘 만들어야 우리가 원하는 그 square club face 모양을 만들 수 있다. 그러면 내려왔을 때 다운스윙이 좀 더 보상 없이 쉽게 내려올 수 있다고 내가 얘기하는 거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보통 막 칠 때 막 뭔가 막힌다, 뭔가 몸이 확 열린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가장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내 몸에 문제가 있는 것보다는 몸은 헤드가 내려오는 길에 따라서 반응을 하는 거야. 본능적인 거야. 아까 얘기한 것처럼 헤드가 닫혀 있는 게 이렇게 엎어 내려오지 못하는 것처럼 내가 헤드가 닫혀 있으면은 본능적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니까 몸이 막혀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보면은 일어나지. 반대로 헤드가 많이 열려 있으면은 몸이 내가 많이 돌고 싶어서 도는 게 아니라 헤드가 열려 있기 때문에 그 헤드의 보상을 위해서 몸이 반응을 하는 거지. 이거 좀 캐치를 좀 여러분들도 좀 하시면은 좀 엄청 좀 좋은 레슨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하자면은 이 왼손등은 지지된 거예요. 지지대. 그래서 내가 여기서 잡았을 때 뭔가가 훅 그립을 잡으면 여기 압력이 좀 강해진다. 그러면 이 압력이 여기서 갑자기 슝 없어지면 안 돼. 그러면은 헤드가 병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 압력을 유지해야 된다. 그래서 내 강도에 따라서 이 신용카드가 살집을 찝는 느낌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꽂아서 백스윙 top을 이렇게 가는 연습. 이게 정확한 손목 모양이다. 그래서 무작정 이걸 똑바로 핀다고 해서 남들한테 다, 여러분들한테 다 해결되는 게 아니다. 여러분들 그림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강도를 좀 나만의 강도를 찾아서 이 square club face를 찾아내는 게 오늘 핵심 내용이다 라고 전달하고 싶습니다. 야, 갠지 나지 레슨.
괜찮았어. <laughs> 낮에 하니까 더 정신이 맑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사실 주말이어가지고 좀 낮에 좀 이렇게 또 레슨 하러 이렇게 급하게 왔는데 오늘 레슨 여기서 마무리하자고.
또 어디 가셔야 되나 봐요.
빨리 또 애 보러 가야 되니까 달려가야 돼.
알겠어요.
Peace out.
감사합니다.
고생했다.